때를 아는 지혜와 때를 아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분들과 한번 이렇게 인사해보죠. 지혜로운 사람답게 세월을 아낍시다. 지혜로운 사람답게 세월을 아끼십시다. 예, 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세월을 아끼는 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월을 아껴야 돼요. 세월이 쏜살같이 가지만 세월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때가 악할수록 세월을 아끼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는 비결은 성령 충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서 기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짧은 인생을 살지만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행복하고 복 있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죠. 세월은 쏜살같이 가지만 후회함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 많이 누렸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합니까? 성경을 통해서 많이 알고 있죠? 지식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말해 보실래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고백 한번 해보세요. 신앙의 고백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창조주이시다. 이런 것도 알고 있죠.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다. 그 능력적인 면에서 알고 계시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예수님의 정체를 알고 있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이 지식적으로 예수님이 이런 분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라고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고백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고백을 들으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지, 말씀하세요. 21절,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만 세상에서 고난을 받고 죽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알려주셨어요. 이것을 알려주세요. 제자들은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싫어했을 거예요. 무슨 말이야 도대체 이게. 34절 35절 한번 읽어보죠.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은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아멘. 이때 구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나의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이게 하나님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다. 누가요? 예수님이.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예요? 그의 말을 들어라. 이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한 가지 더 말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기억해야 돼요. 한 가지 더 말했어요. 그게 뭐예요? 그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정체를 아는데 그의 말을 들어요? 이걸 질문 던져야 돼요. 난 예수님의 정체를 알아. 그분은 창조주야. 그분은 지극히 높으신 분이야. 그분은 영광스러우신 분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구원자야. 심판자야. 하는데 그의 말을 듣냐고요. 하나님께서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잖아요. 그 내 아들의 말을 들어. 이것이 중요해요. 내 아들의 말을 경청하라. 내 아들의 말을 경청해라. 너희들은, 너희 제자들은 내 아들의 말을 경청하라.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보지 않은 거예요. 이제 살펴볼 것인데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 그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한 말씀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23절부터 나와 있죠. 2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3절 같이 읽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이게 아들이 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제자들에게, 무리에게 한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부담스러워해요. 죽는 길 같아서 싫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싫어합니다. 그리고 회피하려고 하죠. 어떻게 회피하죠? 이거 제자들한테 한 말씀 아니야? 나는 제자 아닌데, 나 12제자에 속하지 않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걸 회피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회피 안 하세요? <laughs> 믿음이 대단하십니다. <laughs> 믿음이 대단한 그건 축복입니다. 축복입니다. 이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도우시는 거예요. 축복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정답이 나와 있어요. 이게 제자들한테 한 말이냐 아니면 우리들한테도 해당되는 말인가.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제자들을 가르치는 과정이 있지만 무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무리에게, 또 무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아무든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제자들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해당되는 거예요? 네, 우리한테까지 해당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아무든지 누구든지 빠져나갈 구멍이 없죠. 십자가의 길은요, 죽는 길 같아요. 하지만 진짜로는 뭐예요? 사는 길이에요. 사는 길. 예수님이 그걸 증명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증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여러분 회피하지 마십시오. 아멘. 가십시오. 그게 생명의 길이에요. 유일한 길이에요. 유일한 길. 헷갈리지 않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내가 생명을 얻고자 한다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자 한다면, 내가 천국에 이르기 원한다면 그 길뿐이 없어요. 다른 길이 없어요. 원웨이예요. 그러므로 이 십자가의 길을 쉬운 말로 하면 자기 목숨을 구하는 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다른 말로 너의 목숨을 구하는 길을 내가 알려준다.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자기 목숨을 구원하는 법, 영원한 생명을 얻는 법을 5가지로 알려주는데, 너가 정말 목숨을 건지고 싶다면 예수님을 따라가라. 나를 따라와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와라. 그러면 목숨을 건진다. 아멘. 두 번째는 뭐예요? 네가 목숨을 정말 건지기 원한다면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를 포기해라. 하나님만 신뢰하라. 아멘. 이게 목숨을 구원하는 길이에요. 나를 신뢰하지 말고 누구를 신뢰해요? 네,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세 번째, 네가 정말 목숨을 구원하기 원한다면 날마다 너의 십자가를 져라. 너의 십자가를 져라. 내가 주님의 십자가 질게. 아, 네가 못 져. <laughs> 주님의 십자가는 못 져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는 예수님만 유일하게 질 수 있어요. 인류를 향한 그 십자가는. 내 십자가 지는 거예요. 이 뭐예요, 이게? 이 땅에 살아갈 때 고난이 있다는 것 인식해라. 또 죽음이 있다는 것 인식해라. 그래야 인내할 수 있어. 참을 수 있고.
너의 십자가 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목숨을 건지는 방법이에요. 인내할 수 있는 비결이에요. 네 번째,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죽고자 하면, 주 안에서 죽고자 하면 산다. 예수님이 알려주세요. 목숨을 구하기 원한다면 내 안에서 죽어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뭡니까? 예수님과 그가 하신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게 목숨을 건지는 길이다. 여러분, 세상이 약해지면요, 예수님의 말씀이 부끄러워질 때가 올 수 있어요. 역사를 쭉 보면요, 고난의 시대가 오면 예수님의 말씀을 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버려요. 일제시대 때도 그랬고 6.25 때도 그렇고 핍박이 오면요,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이 있고 오히려 예수님께 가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가 그분을 진심으로 하나님으로 믿기를 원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정체를 정말 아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지식적으로, 신학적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고요. 그 말씀을, 그 아들의 말을 듣는 사람이에요. 내가 그 아들의 말을 듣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갑니다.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갑니다. 이런 사람이 그 아들을, 예수님의 정체를 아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비천한 우리를 자기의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유명한 교수의 제자도 못 되는 나인데 가장 위대한 스승이신 예수님이 나를 제자로 부르셨어요. 예수님은 비천한 나를 가족으로 삼아주셨어요. 세상에 명문 가문도 들어가지 못하는 난데 만왕의 왕이신 가문에 나를 초대해 주셨어요. 왕의 가문에 가족으로 부르셨어요. 아멘이시죠? 예수님은 우리의 목숨을 얻게 하려고 십자가의 길로, 십자가로 길을 만드시고 우리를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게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겉으로 보면 그 길은 고난과 죽음의 길인데 사실은 생명의 길이요 영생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증명하시잖아요. 너희는 내 아들의 말을 경청하라. 여러분, 정말 십자가의 길을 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제자다워지고 예수님의 가족이, 예수님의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은 인간의 노력이나 인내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저번 주에도 말했죠. 기억나십니까? 인간의 능력으로 안 돼요. 고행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돌을 닦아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도 내 힘으로, 내 인내심으로, 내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뭐로 됩니까? 오순절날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하자 제자는 제자다워졌고 교회는 교회다워졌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이 보내주신 그 성령으로 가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억지로 가는 게 아니에요. 힘이 없는데 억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을 입어야 돼요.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십자가의 길을 가기 원합니까? 그러면 기도해야 돼요. 정말 기도해야 돼요. 얼마큼이요? 간절히요. 여러분, 신앙의 위대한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을 정말로 따라갔던 사람들을 보세요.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기 위해서 1년, 2년, 10년 기도합니다. 웨슬리가 그랬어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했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웨슬리가 실패한 거 아세요? 영국에서 웨슬리가 미국으로 가면서 파도 칠 때 무서워 떨었어요. 그 위대한 사람이. 근데 그 사람이 변해요. 성령의 능력을 받고 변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는 어릴 때부터 준비된 사람이에요. 하지만 성령의 능력을 받기 전에, 성령 하나님의 힘을 얻기 전에는 그는 일반 사람과 똑같아요. 파도 치는 거 앞에 두려워합니다. 모라비안 교도들이 같이 배를 타고 있었는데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근데 존 웨슬리는 무서워했어요. 파도 칠 때 죽을까 봐. 근데 그가 언제 변합니까? 언제 변해요? 성령의 능력을 받고 나서, 성령의 은혜, 성령의 힘을 받고 나서 그가 끊임없이 기도해요. 그 은혜를 달라고. 내가 그 은혜 없이는 이 길을 못 갑니다. 여러분, D.L. 무디라고 아십니까? 유명한 D.L. 무디를 아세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기 위해서 6개월을 기도해요. 그는 유명한 설교자였어요. 사람들한테 감화를 많이 일으켰어요. 근데 두 자매가 찾아옵니다. 두 자매가 찾아와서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기를 기도합니다. 무디가 기분 나빴어요. 그는 어느 정도 명성이 있었거든요. 잘 설교를 잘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6개월 동안 기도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요. 그리고 미국이 변화됩니다. 회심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많아요. 영국에서도 미국에서도 많아요.
우리가 위대한 일을 못하지만 우리 신앙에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내 힘으로는 십자가를 따라가지 못해요. 십자가의 길을 못 간다니까요. 왜요? 무서워요. 죽을 것 같아. 속는 것이죠. 내 인내심으로, 내 고행으로, 내 열심으로는 안 돼요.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의 능력을 주시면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기쁨으로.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기쁨으로, 감격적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제자가 되는 것, 내가 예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는 것, 내가 십자가의 길을 지고 가는 것, 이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고요. 성경 공부하면 된다. 입술로 고백하면 된다. 안 된다니까요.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얼마큼이요? 치열하게 기도해야 돼요. 제가 고백 하나 하죠. 제가 성령의 능력을 사모했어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어요. 작년 말에 마음을 주셔서 계속 사모하다가 이번 주에 제가 한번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1시간 정도를 잤어요. 목요일날 큐티 나눔을 보시면 그게 제가 고백해놨어요. 1시간 넘도록 잤다고. 1시간 넘도록 잤어요. 기도하고 있는데 열심을 내지 않는 거예요. 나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야곱처럼 내가 하나님을 놓지 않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못한 거예요. 주시면 주시고 마시면 마시고 오늘도 그냥 안 주시나 보다. 그리고 점점점 해이해지고 내 생각은 점점점 세상으로 빠지고 몸은 피곤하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깊이 잠들어서 1시간 반을 기도하는 자리에서 1시간 반을 엎드려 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게 하셨어요. 야, 그렇게 기도해. 다시, 다시. 지금도 부족하죠. 하지만 열심을 냅니다. 저는 이 일에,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이 일에 여러분이 다 동참하기를 원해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힘을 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부족해요. 부족함을 제가 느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같이 기도하자고 여러분들한테 도전을 드리는 거예요. 힘을 내야 돼요. 졸리면요, 막 벌벌벌 떨면서 기도합니다. 손을 막 흔들어요. 졸리니까 무릎을 꿇고 손을 막 흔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성령의 능력을 구하라는 거예요. 간절히 간절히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를 믿는 사람은 입술에 고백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아들의 말을 듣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능력을 인정하며 그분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을 구하지 않으면 못 가요, 못 가요. 여러분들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 기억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십자가를 지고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